그런데 바로 이 익숙했던 면허증 중에 일부는 신분증으로 더 이상 쓸 수 없다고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단순히 면허증에 있는 정보가 맞냐 틀리냐가 아니라 이 면허증이 지금도 유효한 신분증이냐를 시스템이 자동으로 판단하는 거예요. 시니어 정보의 모든 것, 걱정마엄빠 첫째 아들입니다. 경찰청에서 공식 발표한 내용입니다. 지금도 지갑 속에 운전면허증을 신분증으로 들고 다니시는 엄빠님들이라면 정말 큰 불편을 겪게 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소식인데요. 오는 구월 일일부터는 이 운전면허증은 더 이상 신분증으로 사용할 수 없게 됩니다. 특히 운전은 안 하셔도 면허증만 신분증 대용으로 쓰고 계셨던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번 변화는 그 누구보다도 엄빠님들에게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경찰청의 이번 조치가 어떤 배경에서 나왔는지, 그리고 앞으로 무엇을 확인하고 준비해야 하는지 정리해드릴 예정입니다. 그럼 본격적인 영상 시작 전에 지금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오늘의 걱정마엄빠 빠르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면허증, 우리 엄빠님들께는 참 편리한 신분증이었죠. 다른 신분증이 없어도 운전면허증 하나면 은행 업무도 보고 관공서 일도 처리하고, 게다가 렌터카 같은 거 빌릴 때 굳이 주민등록증과 면허증 둘 다 챙길 필요 없으니까 웬만한 분들은 면허증을 신분증으로 쓰시더라고요. 그런데 바로 이 익숙했던 면허증 중에 일부는 신분증으로 더 이상 쓸 수 없다고 합니다. 왜냐고요? 최근 경찰청에 따르면 이천이십오년 구월 일일부터 갱신기간이 지난 운전면허증은 신분증으로 쓸 수 없다고 공식 발표했거든요. 즉 앞으로는 은행, 구청, 주민센터, 심지어 핸드폰 개통할 때도 갱신이 안 된 면허증은 무용지물이라는 얘기입니다. 지금까지는 면허증에 기재된 내용, 예를 들어 이름, 사진, 생년월일, 발급일 정도만 일치하면 아무리 오래된 면허증이라도 본인과 일치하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그동안 경찰청의 진위 확인 시스템이 그렇게 인식했다는 거죠. 그래서 유효기간이 지난 면허증도 신분증으로 쓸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여기에 있었어요. 실제로 갱신이 되지 않았으면 유효한 면허증이 아니잖아요. 그런데도 일치라고 뜨니 신분증으로 계속 사용이 가능했던 거고, 이 틈을 노린 범죄도 가능했던 거죠. 예를 들어 분실된 면허증이 도용돼서 제삼자가 신분 확인을 받고 휴대폰을 개통하거나 금융사기를 벌일 수 있는 구조였던 겁니다. 따라서 경찰청은 이런 문제를 막기 위해 드디어 운전면허 진위 확인 시스템을 업그레이드했습니다. 기존에는 외형적 정보만 비교했는데요. 앞으로는 실질적 효력까지 판별하는 구조로 바뀐다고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단순히 면허증에 있는 정보가 맞냐 틀리냐가 아니라 이 면허증이 지금도 유효한 신분증이냐를 시스템이 자동으로 판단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설명드릴게요.
이천십육 년에 면허증을 발급받으신 분이 계신데 이후 갱신을 안 했다고 가정해 볼게요. 지금까지는 이 면허증을 보여주면 은행에서는 네, 고객님 본인 확인됐습니다 라고 했을 거예요. 시스템이 그냥 이름과 생년월일만 맞는지 확인했거든요. 그런데 구월 일일부터는 시스템에서 이 면허증은 갱신이 안 된 상태입니다. 더 이상 신분증으로 사용할 수 없습니다 라는 식으로 안내가 뜨는 거죠. 그럼 여기서 많은 분들이 오해하실 수 있어요. 나 운전면허 갱신기간 조금 지난 것 같은데 운전면허 취소되는 거야? 운전도 못해? 아닙니다. 이번 제도 개편은 운전 자격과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갱신기간이 며칠 지났다고 운전면허는 취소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신분증으로 사용할 수 없게 되면서 여러 가지 문제들이 생길 겁니다. 예를 들어 은행 대출을 받으러 갔는데 신분증 요구받고 면허증을 내밀었더니 은행원이 고객님 이거 갱신이 안 된 면허증이네요. 다른 신분증 가져오세요 라고 말하는 이런 상황 충분히 벌어질 수 있습니다. 또는 핸드폰 개통하려고 통신사 매장에 갔는데 직원이 이 면허증으로는 본인 확인 안 됩니다 라고 말하는 상황까지, 이렇게 되면 괜한 헛걸음 하시게 되는 거죠. 이천이십오 년 팔월 기준으로 운전면허 미갱신하신 분들 오십팔만 명이나 된다고 합니다. 아마 지금 저희 영상 시청 중이신 엄빠님들 중에서도 미갱신 상태인 분들, 그리고 갱신기간이 임박한 분들도 많을 것 같은데요. 갱신 일자를 확인하는 방법 궁금하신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잠깐 설명해드리면 면허증을 꺼내서 바로 여기를 보셔야 합니다. 오른쪽 아래를 보시면 발급일과 갱신 일자가 적혀 있습니다. 갱신 기간이라는 부분에 쓰여진 날짜가 지났는지 꼭 체크해 보세요. 지났다면 무조건 갱신 대상자입니다. 지금 잊기 전에 영상 잠깐 멈추시고 바로 확인해 보세요. 그리고 갱신하는 방법도 이어서 알려드릴게요. 운전면허증 갱신 어렵지 않습니다. 전국에 있는 운전면허 시험장이나 가까운 경찰서 민원실에 직접 방문해 처리할 수 있고요. 요즘은 도로교통공단의 안전운전 통합민원 홈페이지를 통해 온라인으로도 간단히 신청할 수 있는데요. 최근 이 년 이내 건강검진 이력이 있는 일종 보통이나 이종 보통면허 소지자라면 온라인으로 갱신 절차를 마칠 수 있습니다. 또 모바일 면허증, 이거 아직도 생소하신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요. 모바일 운전면허증을 발급받으면 지갑에 따로 카드를 들고 다니지 않아도 스마트폰 하나로 신분 확인이 가능해 훨씬 편리합니다. 다만 모바일 면허증을 쓰려면 처음 한 번은 운전면허 시험장이나 경찰서에서 아이씨 면허증 교체 및 큐알코드 발급을 진행해야 한다는 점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사실 운전면허증은 신분증으로 가장 많이 활용되던 수단 중 하나였기 때문에 갑작스러운 이번 변화를 통해 생각보다 불편을 느끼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이에 대해 엄빠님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엄빠님들은 이번 조치가 신분증 도용이나 위변조를 막기 위한 꼭 필요한 조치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오히려 너무 급작스럽고 불편을 초래하는 정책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소중한 의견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말고 챙겨주시고요. 다음에도 알찬 정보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Been so long, on been so long. Why you keeping me waiting? Lose trust me, trust me. Lose trust me, trust me.